안녕하세요. 코르넬리스 프롱크 목사님의 도르트 신조 강해 북토크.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설교를 함께 나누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두 번에 걸쳐서 유기의 두 부분, 그러니까 간과랑 정죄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유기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우리 신앙과 삶에 도움이 될 만한 어, 실천적인 적용을 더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을 그들의 죄 가운데 남겨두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이 땅에서 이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죄 가운데 삽니다. 아담의 원죄로 죄의 책임과 오염을 안고 태어나서 죄에 죄를 더하면서 삽니다. 죄를 좋아하고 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오늘은 이렇듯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남겨진 사람들이 범하는 죄와 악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는데요. 자, 먼저 하나님께서 그 유기된 자들을 일부러 악한 일을 하도록 만드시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자기 피조물을 하나님 하고 싶으신 대로 다 하실 수 있는 그 주권. 그런데 그럼 이 하나님의 주권이란 것이 사람을 일부러 악하게도 하는 걸까요? 목사님은 이제 로마서 구 장에서 그 나오는 바로의 경우를 다루십니다. 바로는 음, 완악한 마음의 대표와도 같은 인물입니다. 프롱크 목사님의 설명에서 중요한 두 요점은 어, 이렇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하셨다. 그리고 두 번째, 하지만 바로가 이스라엘을 보내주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막으신 것은 아니다. 목사님이 부인하는 견해가 있어요. 뭐냐면은 바로 바로가 완악하기로 한 결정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만 하셨다라는 이런 견해를 목사님은 부인하십니다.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하신 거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것은 그렇다고 해서 바로가 완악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하신 건 아니라고 말을 해요. 목사님 이렇게 말하시죠. 하나님은 거룩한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중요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죠. 인간의 이성으로. 음, 하나님이 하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바로가 하려고 하지 않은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건 아니다. 어, 좀 어려운 말인데, 음, 물론 이런 것들을 이제 나, 어, 나름 인간의 이제 이성으로 설명하려는 시도들이 있었지만 이거는 보다 철학적인 문제지 우리 신앙의 실천적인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거 공부하면은 논문을 쓰고 뭐 신학자가 될지는 몰라도 우리 영혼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그다지 유익이 없다고 봐요. 어, 오늘 북토크에서 저희는 신자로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완악하게 하시는데 그게 어떻게 하시는가, 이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완악하게 하시는 거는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 안에서 그 사람이 죄를 짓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일을 하시는데 그거를 걷어가시는 겁니다. 성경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날 때부터 전부 악하다고 말하거든요. 성경 여기저기 그 말이 나오죠. 창세기에서도 그랬고 로마서에서도 분명히 나오고. 성경은 사람에게 선이 하나도 없다고 말하는데 왜 세상에는 선이 있을까요? 보면은 선한 것들이 있거든요. 선한 사람들이 있고 어떤 선한 활동들이 있고 노력들이 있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것은 왜 있느냐 하면은, 물론 이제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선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율법에 완전히 늘 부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는 아무도 선하지 않죠. 근데 분명히 이제 세상이 그렇다고 해서 정말 무슨 악의 소굴은 아니거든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 안에서 죄가 발현되는 것을 막기 때문인 거죠. 이게 바로 이제 그 일반 은혜 교리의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 보면은 일반 은혜 교리를 갖고 이제 세상에서 뭔가를 발전시키는데 초점을 많이 맞춰요. 그러니까 뭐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거나 우리 사회를 기독교화하는데, 그런데 이제 노력을 하고, 그리고 어 신자가 세상에 나가서 뭐 예술이건 학문이건 여러 가지 분야에서 활동하는 근거로 이렇게 많이 삼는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아요. 걱정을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은 일단 서구, 한국 교회도 그러겠지만 서구의 교회들을 보면 그런 기독교 문화나 그런 거를 강조한 교회치고 거의 그 신앙에서 떠나지 않은 교회가 없거든요. 언젠가는 그런 교회들 굉장히 빨리 신앙을 떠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없고 죄와 죄의 용서라는 복음은 없고, 그냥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어떻게 도덕적으로 살 것인가, 세상을 어떻게 더 이제 아름답게 만들 것인가, 뭐 남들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 이런 것만 남아있죠.
어, 여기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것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선한 사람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니 사람들이 이렇게 선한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그 선한 사람들, 나 선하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심판하시는가 라는 질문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선한 사람은 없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불신자 중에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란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서 죄를 막아주는 일을 많이 행해 주신 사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신자 가운데서 어떤 선한 것을 찾더라도 그것을 그 사람에게 그 선함의 그 이유를 돌리지 말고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의 착한 일로서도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셔야 되는 거죠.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불신자 가운데 악한 사람들이 자기의 죄와 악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은 아니죠. 분명히 모두 그 사람의 잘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땅에서는 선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의 복을 주시고요. 믿지 않는 자 중에 그 모든 사람이 우리 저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자기 죄로 말미암아 공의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어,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마땅하게 영벌을 받지만, 그래도 죄를 더 많이 지은 사람은 그 불신자 가운데 그래도 그나마 선을 많이 행한 사람보다 훨씬 더 그 무거운 심판과 형벌을 받는다는 것이 대부분 개혁자들의 생각입니다. 자, 이렇듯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사람을 완악하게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어, 사람을 완악하게 하, 하십니다. 어, 하실 충분한 권리가 또 있죠. 우리가 지은 아주 작은 죄만 하더라도 그것의 그 어떤 죄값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음, 완악하게 하시기를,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죄를 막으시는 사역을 거두어 가실 충분한 이유가 있어요. 충분한 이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서 죄를 막으시는 사역을 거두어 가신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불의하다, 또 횡포다, 하나님 주권을 가지고 휘두르는 횡포라라고 조금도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음, 은혜를 거두어 가실 만한 그런 많은 죄가 있거든요. 이렇듯 하나님의 완악하게 하심 앞에서 우리는 마땅히 두려워해야겠죠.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성령을 거두셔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내 본성대로 죄를 짓게 될까봐 두려워해야 됩니다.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죠. 물론 이제 이 성령이 거두는 문제 같은 것도 우리가 다섯 번째 교리, 성도의 견인을 배울 때 다시 다루겠지만, 지금 우리가 이제 분명히 해야 될 것은 참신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거두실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유기교리를 배우면서 우리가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죄를 짓지 않는 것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서 죄를 막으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우리에게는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을 거두실 만한 이유가 참 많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값에 합당한 삶을 그리 잘 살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저는 지금 신자답게 살려고 노력하느냐를 묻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신자로서 그 십자가에 합당한 삶을 정말로 살고 있느냐, 이거를 묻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인정받을 만한가 라는 문제를 제가 묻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착각인 경우가 많죠. 우리 이런 환상은 반드시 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하나님 백성들에게 이렇듯 자기 의가 깨어지는 복을 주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요. 사람에게 있어서 그 여러 종류의 의로움이 있는데 모든 의로움은 다 깨어져야 됩니다. 자기 의로움은 다 깨어져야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겸손히 믿음으로 받는데, 자기 의로움 중에 가장 나쁜 것이 바로 종교적인 자기 의로움이죠. 그러니까 내가 좋은 신앙인이다. 어, 물론 이렇게 대놓고 자랑하진 않더라도 자기 신앙에 대해서 괴로움이 없거나 그 낙담이나 깨어짐이 없다면 사실은 자기 종교적인 의로움이 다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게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나쁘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만 봐도 예수님의 가장 큰 원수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유대의 종교로서 그거를 자기 의를 삼은 사람들. 비록 말은 매우 겸손하게 하지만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보면 실제로는 어, 하나님 앞에 깨어지지 않은 거죠. 근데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종교적인 자기의가 깨어지기 시작한 사람은 자기의 죄를 더 깊이 압니다. 그래서 자기의 죄를 깊이 알기 때문에 남의 죄를 보더라도 그를 쉽게 비난하지 못하죠. 오히려 그 남의 죄에 대해서 마음이 무거우면서 애통하는 마음이 오히려 생기죠. 그래서 사실은 남의 죄를 매우 소리 높여서 비판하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거룩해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실은 거룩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모르는 것이 아닌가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듯 자기의 참 모습과 하나님의 은혜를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죄악대로 나에게 어, 갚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할 때 내가 붙잡을 게 뭐가 있겠어요? 내 안에 선한 게 아무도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로움인 그리스도의 어, 의로움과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더 의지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서 손을 떼시면은 나의 마음이 매우 무섭게 완악해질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성령으로 나를 주장하여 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내가 무엇을 이루었다, 내가 더 거룩해졌다라고 감히 생각하지 못하죠. 이게 사실 그 성화에 있어서 신비이자 어떻게 보면은 어, 모순처럼 보이는 건데, 그 사람이 더 실제로 성화가 될수록 더 자기 죄를 많이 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겸손해지고 더 그리스도를 붙잡아요. 오히려 자기가 더 망하게 되었다, 점점 나빠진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대로 우리가 아무리 어떤 믿음에 있어서 진보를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것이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은 채 이루어진 거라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면 그거는 참된 어, 성화나 믿음의 진보가 아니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게 아니라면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서 그리스도와 믿음으로 교제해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행하신 그런 선행이 아니라면 전부 다 자기 종교의 열심, 인간의 힘, 물론 입으로는 은혜, 은혜 말을 하고 주여 주여 부르짖지만 사실은 자기의 어떤 그 인간의 힘으로 한 것은 헛된 터 위에 쌓은 거기 때문에 하나님 마지막 날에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의 불을 통과할 때 견디지 못하고 다 타버리죠. 그러면서 겨우 몸만 겨우 살아남은 사람처럼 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성경에서 이, 이 부분을 경고하셨고요. 자, 우리가 이렇듯 그 유기교리를 배우면서 특히 이제 어, 하나님께서 신자건 불신자건 그 사람 안에서 죄를 막으시는 사역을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리고 그것이 바로 모든 세상에 눈에 보이는 그 선한 것의 이유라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가 사회와 세상을 보는 눈도 바뀌게 되거든요. 세상은 점점 악해지죠. 점점 악해집니다. 그게 눈에 보입니다. 우리는 그런 세대, 시대에 살고 있고요. 이렇게 이렇듯 세상이 악해지는 것들을, 세상에 넘치는 악을 볼 때 좌절하거나 또는 분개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렇게 좌절하고 분개만 하는 것은 옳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 세상을 붙잡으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뭐 예전에 선했다, 또는 우리 사회에서 언젠가 선한 때가 있었다, 이거는 그 사회 자체가 사람들이 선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를 막아주셨기 때문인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사역을 거두어 가셔서 세상이 그 사회가 도덕적으로 무너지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애통하게 되는 거죠. 애통하게 되는 거예요. 마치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이스라엘 멸망을 보고 애통했듯이 애통하면서 또 우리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더 생기죠. 그런데 이런 어떤 애통과 두려움은 우리를 낙담하게 해서 하나님께로 멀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도록 만들고 우리의 믿음을 더 어, 부추깁니다. 더 굳게 강하게 만듭니다. 이럴 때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죄를 막으시는 사역을 배우면은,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우리 자신이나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교회가 더 나빠져 갈 때 우리는 먼저 이렇듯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인 것을 인정해야 돼요. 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거두어 가실, 여기서 성령 거두어 가신단 말은 어떤 구원의 그 의미로서 신자가 구원 탈락한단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세상이던 신자던 우리 가정이던 교회던 그 안에서 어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거두어 가시는데 그럴 만한 일을 우리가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그걸 인정해야 되고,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또 우리 자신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우리 사회가 개선되는 것은 우리의 어떤 능력이나 선함이나 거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달린 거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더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앙이 어릴 때는, 그러니까 신앙뿐만 아니에요. 우리가 어릴 때는 먹는 것, 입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죠. 그렇죠? 그건 부모님이 다 해주시는 거니까. 근데 어른이 되어간다는 것은 이제 먹는 거나 입는 거나 그런 게 내가 그냥 놀고 공부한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겹게 가서 일을 해야 되는 것을 알고, 그래서 일을 해서 가족이 먹을 것을 벌잖아요. 마찬가지로 신앙에 있어서도 그런 것 같아요. 신앙에 있어서도 처음에는 많은 것들이, 그러니까 교회에서 많은 걸 누리잖아요. 신자, 초신자들이, 물론 초신자들이 갖고 있는 그 은혜의 생생함이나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나 사랑 같은 것에 또 오래된 신자들이 또 되게 많이 어떤 신앙의 뭐 격려라 그럴지 은혜를 받기는 하지만, 어, 보다 그 분명히 그 어떤 교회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는 것들이 있어요. 처음에 초신자일 때. 그런데 이제 그 신앙생활이 이루어질수록 교회에 대해서 어려운 면들을 보게 되죠.
그럴 때 우리는 아, 교회가 교회로서 서는 것, 나의 신앙생활이나 나의 가정이나 그런 것들이 그냥 교회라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된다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된다는 거를 배우죠. 목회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물론 신자들이 기본적으로 목사의 설교에 은혜를 받는 입장이지만 어, 우리는 목사님의 그 설교나 예배 때 은혜가 그 목사님이 갖고 있던 어떤 자질이나 그런 것에 있어서 어, 견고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은혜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 목사님에 대해서도 또 설교, 그분의 설교와 모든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더욱더 이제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는 이거는 모든 신자가 반드시 겪고 자라나가야 되는 거죠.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자, 유기교리에 대해서 이 목사님 설교에서 또 되게 중요한 것이 나오는데 바로 이제 자신을 살피는 부분에 있어요. 있어요. 어, 무엇을 살필 것인가? 어, 매우 실천적으로 중요한 적용인데 목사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은 유기교리는 성령의 구원 사역으로 겸손하게 된 사람들에게 계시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 성령의 구원 사역으로 겸손하게 된 사람은 바로 어떤 사람이냐면 팔복에 나오듯이 이제 심령이 가난하고 죄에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유기교리를 나타내 주신다, 가르쳐 주신다, 드러내 주신다 라고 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제 뭐 유기교리만이 아니죠. 모든 교리가 다 그래요. 겸손한 사람만이 배울 수 있죠. 여기서 겸손은 세상적인 겸손, 외적인 겸손이 아니라 진짜 겸손인 거예요. 자기 죄를 아는 것, 자기 죄를 아는 것. 세상의 지식이야 도전 정신으로 열심을 내어서 열심히 배우면 잘 배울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그 내용은, 신학의 내용은 열심히 공부하고 하면 다 할 수 있지만 정말로 나의 구원에 유익이 되도록 배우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지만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나는 곁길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죠. 이거 되게 무서운 거고요. 신앙의 어떤 지식은 있는데 나의 참된 구원의 지식은 없는 것은 정말 무서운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생, 구원자이신 선생으로 주신, 선생이신 구원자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우리가 신조 설교 맨 첫 시간에 강조했듯이 성경만을 기준으로 삼아서 배우려고 해야 되고요. 인간의 모든 생각은 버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외하고 그리스도를 더 믿어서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는 마음이 있어야지만 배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듯 우리가 이제 유기교리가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하신 사람한테만 가르쳐 주신다는 이 진리 앞에서 중요한 이제 적용점을 하나 보자면, 우리가 유기교리가 사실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어요. 특히 이걸 신앙의 초기 때 배우면은 정말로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또는 뭐 신앙을 갖지도 않았는데 이런 것들을 어디선가 접하고 괜히 이런 거에 관한 관심을 갖고 할 수도 있는데, 유기교리가 이해가 안 되고 또 반감이 들고 한다면은 정말로 자신에게 진지하게 물어봐야 되는 거죠. 나는 성령님의 사역으로 인해서 겸손해졌는가? 라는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유기교리가 이해가 안 될수록 유기교리를 붙잡고 이걸 어떻게 이해하겠다라고 이렇게 씨름하시면 안 돼요. 유기교리가 이해가 안 되고 반감이 들면 그냥 유기교리나 뭐 예정론 그런 거 붙잡지 말고 내려놓고 오히려 자기 죄를 봐야 되는 거죠. 내가 정말로 죄로 인해서 낮아졌는가, 겸손해졌는가, 나의 마음이 가난해졌는가, 이걸 보고 이것을 먼저 하나님께 달라고 구해야 됩니다. 예정과 유기를 이해하기 전에 앞서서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 먼저 달라고 구해야 되는 거죠. 팔복에서 말했듯이 내가 나의 죄로 애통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리고 어, 나의 아주 많은 죄와 나의 그 무능력, 또 나에게 없는 의로움으로 나의 심령이 가난해졌는가. 그래서 누가 나의 죄를 지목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나의 죄를 지목하고 설교가 나의 죄를 지목하고 하더라도, 그리고 또 내가 어떤 내가 생각하기에 마땅히 받아야 할 대우가 아니라 어떤 힘든 일, 낮은 일을 당하더라도 거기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나 섭리에 내가 분개하고 반론하는 마음이 없이 어, 내가 나의 죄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받아 마땅하다, 이, 이 정도밖에 안 받는 게 우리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인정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그래서 이 모든 나의 결핍과 비참 가운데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더 갈망하고 주리고 목말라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야 됩니다. 음, 예정교리를 배우면서. 이런 의미 사실 제가 팔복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많은 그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기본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어떤 팔복에 나오는 이런 그 성품들이 우리 마음에 점점 생겨날 때, 그럴수록 우리는 유기교리를 자연스럽게 동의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유기교리로 가르쳐 주시는 여러 가지 그런 교훈들을 더욱더 잘 배우는 정말 예수님의 좋은 학생, 그리스도의 좋은 학생들이 될 겁니다.